최근에 이제 댓글 보니까 몸이 좀만 좋으면 영상 보기 괜찮을 것 같다 하셨는데, 마침 여기 숙소에 헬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헬스를 시작했는데 오늘 아침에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헬스하고 그 다음에 계곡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우 좋다. 오 좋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가는 계곡은 광품폭포랑 왕피천 계곡의 용소라는 곳을 가볼 겁니다. 여기가 전문가분들조차 가기가 험한 곳이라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좀 준비를 하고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계곡 가는 길이 전부 다 수심이 7에서 8m 정도 되고, 그리고 물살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조심조심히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며칠 동안 제가 몸도 좀 만들었거든요. 일단 오늘 가는 지금 광품폭포라는 곳은 제가 총 3번을 도전했는데 한 번도 그 메인 쪽에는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전부 다 물살이 있어가지고 못 들어갔었어요. 비가 오고 한 일주일 정도 뒤쯤에 갔었는데도 물살이 셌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비가 한 3주 정도 안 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드디어 왔다. 오늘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오늘 물살 괜찮네. 오늘은 뭔가 느낌이 요런 귀여운 걸로 하나 들고 가면 될 것 같고, 여기 포인트는 광품폭포라고 치고 오면 여기 앞쪽까지 안내를 해주거든요. 근데 보면 물놀이 위험 안내 표지판 보이죠? 그러니까 수심이 깊어서 물놀이를 꼭 주의해서 해주셔야 되는 그런 곳이거든요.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고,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 제가 왔을 때는 이쪽에 주차를 하긴 했었는데 보니까 이게 흙이 조금 깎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여기 주차하기가 살짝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차가 지나다니기에. 그래서 아예 밖을 하시던가 아니면 여기 안쪽에 숙소를 이용하시던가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저는 주차를 저쪽에 하긴 했거든요. 메인 포인트는 이렇게 친절히 안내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지금 멀리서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자면, 저쪽이 광품폭포 메인 포인트고 이렇게 물길이 쫙 있는데 저쪽 구석이 보이죠? 저쪽도 수심이 깊거든요. 제 기억상 한 2.5m는 나왔던 것 같아요. 저쪽 구석 그리고 저쪽 구석. 그래서 여기서는 수영을 할 때 주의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수온 체크. 아, 너무 놀기 좋은 날씨다. 여러분, 물놀이 떠나십시오. 몸에 좀 적응 좀 하고 들어가는 걸로. 근데 수심이 뭐야 이거? 이게 좀 심할 정도로, 아, 내가 봤을 때 토사물이 내려왔나 보다. 여기가 뭐야? 작년이랑 한번 비교해드리겠습니다.
Way 7:45. <laughs> Yeah, in the morning.
She started having baby fever. She made me trade my Harley for a Kia. Oh, help me, Lord. I saw my reflection in the minivan and thought, this ain't who I am. So I dug out my boots and threw out the fanny pack, sold the van and got my own Harley back, cranked up the bike and flew out the cul-de-sac, straight to the nearest.
자, 일단 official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이 무릎까지도 안 와요. 어차피 오늘 갈 곳 중에 main point는 여기가 아니라서 저기 앞에 가서 그러니까 얕아진 지금 수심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 제가 원래 오늘 가려고 했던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제가 왔을 때는 항상 이 바위조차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오늘 수질이 괜찮으니까 밑에 여기가 보이네. 그러면 저 밑에는 오늘은 비교적 좀 쉽게 들어갈 것 같아요. 별로 무서워 보이지가 않아. 제 기준 들어가기 무서운 계곡은 시야가 안 보이는 계곡. 오! 오! 오, 쟤도, 오, 뭐야? 이거 보여요? 물고기들 막 뛰댕기는 거예요, 이쪽 폭포에. 우와! 연어인가? 모르는 연어는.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저 뛰어다니는 거, 야, 진짜 신기하다. <laughs> 물고기가 정말 많고, 그리고 수심이 조금 깊긴 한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한 3m에서 4m는 올 것 같긴 하다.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 그 제주도의 강정천이라고 거기에 은어가 엄청 많이 살거든요? 그런 느낌인데? 아니, 여기가 main point인데 이 정도면? 아, 제가 물고기를 잘 모르는 편인데 얘들 혹시 종 아시는 분 있나요? 뭐지? 아, 미쳤다.
얘들도 사람을 본 지가 좀 오래됐는지 뭔가 계속 저만 따라다니거든요. 지금 보면 이제 진짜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조금 무서운, 여기랑은 좀 다른 느낌의 계곡이긴 한데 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땅콩 강정 이거 하나랑, 일단 냉장고가 없으니까 상할 것 같은 거는 아예 사지를 못하겠네. 요거는 그냥 가면서 마실까? 이거 하나랑 미세 플라스틱 안 나오는 요런 걸로. 오늘 오랜만에 고기 좀 먹을까? 혼자 먹으려고 하는데 삼겹살 좀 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콘프로스트. 아침에 우유랑 딱 먹으면 맛있는데 또 한 번 살 때 너무 많이 사면 이것도 낭비거든요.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냉장고가 없다 보니까 천연 냉장고 같은 느낌을 좀 만들어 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딱 이렇게 하면 삼겹살이 좀 시원하게 유지가 되겠죠. 우선 오늘 가려고 하는 포인트는 사유지를 통과하지 않으려면 걸어서 산을 하나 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왕피천 숲속 캠핑장을 예약을 했습니다. 거기서 걸어서 수영해서 계곡 트레킹을 하면 30분 정도면 도착을 한다고 해서 포인트에. 일단 가는 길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저도 방금 오른쪽 올라갈 뻔했는데 이게 표지판이 그래도 조금 조금씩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표지판 따라서 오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와 이렇게까지 들어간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들어가거든요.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내비만 믿고 따라가십시오. 어이? 장현길로 예약했어요.
아, 저 C1 그 옆자리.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들어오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촬영해요.
맑고 좋은 계곡 찾아서.
유튜브 그거 올려주십시오. 네, 좋아요. 그거 올려줄게.
아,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에온 앞에 있잖아요. 여기도 좋고, 차박 하신다 그랬잖아요.
아, 네네. 네, 맞아요.
예, 여기 하셔도 되고.
몇 시에 체크아웃 하나요?
11시인데 뭐 티타임이 없으니까 천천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내일 뭐 작업하기 좀 시끄럽더라도 이해하시고.
어차피 제 코고는 소리가 더 시끄러울 겁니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저, 낮에.
혹시 여기 용소로 가려는데 여기로 해서 절로 쭉 올라가면 되죠?
예, 계곡을 계속 하면 돼요.
요 위쪽으로 해서 쭉 계곡 트레킹을 해서 올라갈 겁니다. 사장님도 말씀하시길 조금 위험하다고는 하더라고요. 일단은 뭐 구명조끼랑 오리발도 착용하고 올라가다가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싶으면 돌아 내려올 생각입니다. 저도 굉장히 안전을 제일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가는 곳은 좀 숏핀으로는 안 될 것 같고 롱핀을 하나 챙겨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녀석들로 챙겨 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구명조끼도 하나 입자. 항상 꼭 사고가 언제 나냐면, 아, 이 정도면 뭐 괜찮겠는데 이렇게 할 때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솔직히 지금 이제 저도 소문만 듣긴 했지 실제로 가보질 않았으니까 진짜 위험할지는 모르겠거든요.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야, 원래 저쪽으로 걸어갈랬는데, 물 좋다야. 아니, 수질이 압도적인데? 아니, 뭐 이거 봐봐, 다 보여요. 아니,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면 생각보다 이지할 것 같은데? 여기는 수심이 조금 깊어 보이지 않나요? 저도 물안개 끼고 밑으로 보지 않는 이상 정확한 수심은 체크하기가 힘들긴 한데 뭔가 내 키 가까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엄청 위험한 계곡인 만큼 저를 절대로 따라오시면 안 됩니다. 저도 솔직히 자신은 없어요. 그 용소까지는 아마 제가 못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뭐고 이거 왜 이렇게 기괴하냐? 와, 씨, 느낌이 꽤 이상한데? 오늘 자연 보십시오. 이만한 바위. 근데 태풍 오잖아요? 이런 큰 바위 있잖아요. 이런 것도 굴러간대요. 진짜 집채만한 바위가 굴러다닌다고 하는데, 그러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시겠죠? 장마 때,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올 때는 계곡 옆으로 접근조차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위험해요. 아, 죽인다. 후! 이 정도까지는 트레킹 와도 괜찮을 듯. 수심이 좀 곳곳에 지뢰 마냥 좀 깊은 곳이 하나하나 있긴 하거든요. 그런 것만 좀 주의해서 가면 좋을 것 같... 뭔 소리고? 에이! 에이! 아, 하필 야생동물 포획 채취금지. 아, 사람이 여기 내밖에 없다고 지금. 에이! 자, 이제 어느덧 등산한 지 거의 한 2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저쪽이 뭔가 조금 깊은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자, 일단 위에서 지금 살짝 파악해 보자면 수심이 내 키 정도는 충분히 올 것 같고, 저쪽이 용소는 아니겠지? 너무 뭔가 웅장하지가 않은데. 아, 여기 녀석들도 물고기가 꽤 많은데 조금만 놀고 가겠습니다. 야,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데.
야, 진득한 향이 납니다. 아, 근데 살짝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 완전 그랜드 캐니언인데 여기는? 자, 일단은 위험물을 위에서 한번 살짝 검토를 하고 계곡 트레킹을 이제 그냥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조금 뭔가 압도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갔던 계곡 중에 제일 무서웠던 곳은 삼척에 있는 덕풍계곡 이용소인데, 거기만큼 뭔가 압도되는 느낌은 안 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드넓은 자연에 나 혼자 있으니까 뭔가 살짝 좀 위축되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이제 여기부터는 옆으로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없어가지고 오리발로 트레킹하면서 건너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쿠아슈즈는 여기 놔둬도 어차피 가져갈 사람도 없을 거니까. 일단 이 드라이백이 생활방수라 가지고 보자, 완벽하게 좀 수건 같은 걸로 전자기기는 좀 감싸 봅시다. 뭔가 맛있게 생겼냐? 됐습니다. 최대한 긴장해야 돼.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게 절대 저를 따라오라는 건 아니고 저 밑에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부터는 그냥 제가 가는 것만 한번 봐주세요. 구명조끼도 입었고 오리발도 찾고 물안경, 스노클 완벽하게 일단은 지금 보호용품은 착용한 것 같아서 튜브라도 하나 들고 올 걸 그랬나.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게 무섭다는 얘기를 들어서 좀 뭔가 무섭긴 한데 다른 것보다도 밑에 이끼가 있는 게 좀 무섭긴 하다. 뭔가 뭐라 해야 될까, 그냥 머리카락 같아요. 아니 잠시만, 너무 무서운데? 아씨, 누구랑 같이 올 걸 그랬나? 조금만 더 가볼게요. 그래도 여기 물살이 되게 세다고 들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et's go.
뭔 소리야? 여기 사람 있다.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사람 있다. 요 앞에 폭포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볼까요 살짝? 보자. 아, 요 정도면 넘어갈 만한 것 같다. 아, 올라가는 길이 안 보여. 여기부터는 다시 걸어서 등산하는 것 같거든요. 이게 맨몸으로 오거나 아니면 비 오고 나서 오는 거는 진짜 무리일 것 같고, 구명조끼랑 오리발 착용하고 오니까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아, 야호. 왔다. 이게 뭐야? 잠시만. 이 발자국, 이거는 진짜 동물 발자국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지금 지나간 지 얼마 안 됐어. 사람 있다. 멧돼지 발자국 같긴 한데 곰은 아니잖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오늘 아침이나 지나간 것 같은데 발자국. 자, 너 여기 온 적 없다. 여기로 오지마 다시. 멧돼지들도 물을 좋아하나? 엄마, 용소가 저 앞이 용소인가? 이제 시간대가 조금씩 늦어지고 있긴 한데 저 앞까지 갔다가 만약에 따로 안 보이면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 이러다가 돌아갈 때 해가 질 것 같아서 더 이상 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저 깊은 곳을 도저히 어두울 때 지나가지 못할 것 같거든요. 무서워.
이거 사람 발자국인데? 잠시만, 이제 어느, 아, 데크길이 여기 있네. 뭔가 문명의 흔적이 보이니까 이제 좀 마음이 놓인다. 저기 서가지고 요쪽에 용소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보고, 없으면 제가 봤을 때 아까 저기가 용소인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이제 저 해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저기 넘어가기 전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일단 저쪽은 지금 수심이 아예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calm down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몇 분이 걸리든. 저쪽은 수심이 그래도 보이긴 했는데. 이게 왜 고정이 안 돼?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에이, 모르겠다. 일단 오늘은 고생한 만큼 좀 많은 음식을 먹어줄 겁니다. 삼겹살, 그리고 짜파게티, 그리고 햇반까지 이렇게 먹을 건데, 요리 순서를 어떻게 해야 좀 잘했다 소문이 날란가. 이게 삼겹살이 식으면 맛이 없거든요. 오케이, 첫 번째는 햇반 먼저 데피고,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햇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삼겹살 짜파게티 순으로 Let's go. 이제 저도 어느덧 차박을 한지 거의 한 15회 정도 된 것 같은데, 옛날에 그 어수룩한 모습은 보이지가 않을 겁니다. 우와, 타타타타타. 이야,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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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정말 좀 심하게 많이 뿌렸는데 싶을 정도로 많이 뿌려주고, 왜냐, 제가 쌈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떡하라.
야, 이제 저도 보면서 뭐 불편한 게 딱히 안 느껴지죠? 오, 요 녀석 이제 좀 늘었다 생각이 들 겁니다. 오늘 제 식당 view는 기가 막히죠. 이 고기를 소금에 슥 한번 살짝 찍어가지고, 자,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와, 미쳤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 내가 잘 구운 건가? 고기 자체가 맛있는 건가? 뭐지? 솔직히 오늘 지금 계곡 트레킹을 거의 한 3시간 했나? 그래서 이거 내일 좀 쉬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힘들긴 했는데 먹고 나니까 기운이 확 나네. 짜파게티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있는 듯 없는 듯 정도 물을 쫙 빼고 그 뒤에 이 소스를 넣어서 계속 저어줍니다. 계속. 자, 이제 이 정도면 완성. 보이시죠? 이제 그냥 아예 물이 딱 없어질 정도로 뭔가 느낌 보이죠? 지금 안에 다 배겨져 있거든요. 이 고기 하나 싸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맛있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지금 분명히. 아, 기가 막히다. 자, 이제 빨래를 하고 나서 아직 이불을 이걸 못 끼웠거든요. 우와, 뭐야. 오, 샤워실 너무 좋은데? 오, 오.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일단 오늘은 광풍폭포랑 여기 왕피천 계곡 트레킹을 해봤는데 결국 3번을 가서 광풍폭포는 이번에 정복 완료했고, 안에 물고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진짜 제주도의 강전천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많이 갈 것으로 보이는데 반드시 안전장비는 착용해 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가져가더라도 반드시 뒷정리는 깔끔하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왕피천 계곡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보였다시피 굉장히 무서워요. 저도 혼자 갔을 때 좀 뭔가 그 자연에 압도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평소에 긴장 안 할 거를 되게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마지막에는 이제 수심을 알고 나니까 비교적 덜 무섭게 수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는 그냥 제 영상으로만 만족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기장 최고 짱!